턴. 예. 더, 던지, 던지세요.
아니, 아니, 아닌데, 아닌데.
앞으로 던져주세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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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지가 알아서 가냐, 임마?
예, 늦으셨어요. 예. Go! Go! 던져주시고요. 예.
아이고, 내가.
던지세요. 예. 던지세요. 예, 잘했어. 반대로. Yes.
어디, 아이고, 어.
아이고, 너무 push. 다시.
내 손 때문에 그런 거야? 제 손 때문에?
너무 push하니까 좀 거리를 주셔도 상관없어요. 허들아. 그렇죠. 그렇죠. 가볍게. 좀 거리를 두세요. 허들에 너무 붙을 필요 없습니다. Ready?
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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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
Go! Go go!
이거 왜 그러죠?
<laughs> 예.
잠깐.
Yes. 이렇게 살짝 돌아야 되고, 이렇게 push를 하면 얘가 크게 돌 수가 있어요.
어, 반경이 크니까.
예, 예. 그래서 나의 그 예미, 예민한 핸들링에 잘 반응하는 거예요.
아, 아, 아.
Ready? Go. 그냥 방향만 돌려주면 돼요.
아, 지금 나갈 뻔했는데 작으니까 들어오네.
예, 작아서 안쪽으로 탁 끌어당긴 거예요, 제가.
아.
돌면서.
어? 뭔 차이지?
여기서 몸을, 몸을 이렇게 미시니까 얘가 밀.
아, 이빨 쓰레기였나?
예, 여기서 그냥, 여기서, 자, 보세요. Ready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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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여기서 그냥 한, 가만히. 잘 push. 그렇죠.
오케이.
그거예요. 예. 자,
제니, 제니.
Go! Go! 예, 어, 한 번에서. 아, 크게, 크게 돌죠, 또. 예, 너무 push하지 마세요.
오케이, 제니.
짧게, 왼쪽으로 돌 땐 짧게. 기다리세요. 기다리, 그렇죠. 그 타이밍이에요.
오케이.
애가 돌 때 같이 돌아주시죠.
아, 기다려, 오케이. 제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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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그렇죠.
에, 제니.
잘하셨고, 왼쪽, 왼쪽. 눈 보고, 그렇죠. 예, 그겁니다. 브라보. 살짝 나갔다가, 턴. 그렇죠.
어디 있다.
자, 이 정도 거리에서는 여기까지 나간 다음에 잘 끌어가야 돼요. 이 바깥쪽으로 잘 끌어가야 돼요.
예.
예, 빨리 돌리면 안쪽으로 들어옵니다.
제니, ready, ready, go!
브라보.
Ready, ready.
크게, 크게. Excellent. Nice, nice. 그 안에서 도세요. 안에서 몸만 돌리세요. 안, 몸만 던지세요. 예.
여섯, 슈.
던지세요. 예. 그 안에서 그냥 제자리, 제자리 돌기만 하세요.
예, 예.
이렇게.
아,
이렇게 한쪽 발 고정시켜 놓고.
아, 제니,
아, 계속 도세요. 괜찮아요. 실패해도 괜찮아요. 예. 던지세요. 예. 잘하셨어요. 반대 방향.
ready,
Go! Go! 계속 도세요. 도세요.
go!
던져주세요. 예, 잘하네요. 조금 더 거리를 이제 넓혀 볼게요.
달려나가세요. 달려나가세요. 계속 달려나가세요. 예, 성공. 반대로 오케이. 푸시. 예. 브라보. 잘하셨어요. 예. 빨리 뛰어나가세요. 늦으셨어요. 아, 그래도 됐어. 그냥 뛰어나가세요. 뛰어나가세요. 턴. 그렇죠. 예, 그거예요. 그 타임. 빨리 턴. 계란같이. 그렇죠. 그거 그 타이밍.